1. 일본에서 국민앱 된 네이버. 네이버가 일본 BB 씹어먹은 이유 들어봐. 야, 너 일본에서 메신저 시장 1등이 네이버라는 거 알았냐? 근데 그냥 메신저가 아니라 기업용. 이름도 라인웍스. 일본 직장인들 필수 앱이래. 왜냐고? 일본은 아직도 메일, 팩스 써. 그래서 모바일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도 쉽게 쓸 수 있게 설계했지. 거기에다 AI로 문서도 자동 정리하고 말도 문자로 바꿔줘. 이건 그냥 앱이 아니라 일하는 방식을 바꿔버린 거야. 그리고 또 하나, 케어콜. AI가 어르신들한테 전화해서 안부 묻고 대화까지 이어가. 혼자 사는 노인 많은 일본에서 대박났지. 이게 단순히 기술로 돈 번 게 아니고 사회 문제를 해결하면서 시장까지 장악한 케이스야. 한국 기업의 진짜 글로벌 전략. 이게 본보기지. 2. 퇴직연금. 이제 내가 굴린다. 정부가 연금판 뒤엎었다. 진짜 내 돈 내가 굴리는 시대. 야, 너 퇴직연금 있지? 근데 그거 누가 굴리는지 알아? 대부분 그냥 은행 가서 원금 보장형 넣어두고 끝이야. 근데 이제 바뀐다. 정부가 민간 기금을 만들고 우리가 보고 골라서 맡길 수 있게 한다는 거야. 기금들이 수익률로 경쟁하게 되고 우린 쟤가 잘하네, 저기로 옮겨야지 할 수 있어. 벤처, 부동산, 사모펀드 같은 대체 투자도 가능해지고 이제 연금도 경쟁의 시대야. 더 이상 맡겨놓고 방치가 아니라 직접 선택하는 금융민주화. 나의 노후 내가 책임진다. 이젠 진짜 그런 세상이야. 3. 구닥다리 디램이 금값이라고. DDR4가 DDR5보다 비싸다고. 반도체 시장 이상해졌다. 야, 최신 DDR5 말고 옛날 DDR4가 더 비싸대. 이거 말이 돼? 근데 지금은 돼. 왜냐면 DDR4 생산은 줄어드는데 구형 PC나 서버는 아직도 그거 써야 되거든. 수요는 있는데 공급은 줄어드니까 가격이 폭등한 거야. 심지어 일부 DDR4는 DDR5보다 더 비싸. 이건 희소성의 법칙이 완전히 먹힌 예지. 기술이 더 낫다고 가격이 비싸지는 게 아니라 쓰는 사람이 많고 구하기 어려운 게 비싼 거야. 이게 지금 반도체 시장의 진짜 현실이야. 4. 엔비디아, 애플도 제쳤다고. AI가 먹여 살린다. 시총 4조 달러 괴물의 탄생. 엔비디아가 애플, 마소 다 제치고 시가총액 1위 했대. 무려 4조 달러. 우리 돈으로 5,500조야. 왜냐고? 요즘 AI 붐이잖아. 근데 그 AI 학습하는데 필수인 게 바로 GPU고 그 GPU 만드는 회사가 바로 엔비디아거든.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메타 전부 엔비디아 고객이야. AI 시대의 석유는 데이터고 그걸 처리하는 정제기가 바로 GPU. 즉 엔비디아는 이 시대의 정유회사야. 걔들이 칩만 파는 게 아니라 AI 플랫폼 전체를 쥐고 흔드는 거지. 5. 중국 물가가 33개월째 떨어진다고. 진짜 온다. 중국발 디플레이션 쇼크. 중국이 33개월 연속 생산자 물가가 떨어졌어. 그 말은 기업들이 제품 팔 때 가격을 못 올린다는 거지. 왜? 수요가 없으니까. 소비자 물가도 0%대. 지금은 보조금 뿌려서 겨우 버티는 수준. 이게 무서운 이유는 디플레이션이 오면 기업은 투자 안 하고 소비자는 지갑 안 열고 경제가 그냥 얼어붙는 거야. 지금 중국이 그 초입에 있는 느낌이야. 전 세계 공급망의 중심이 이런 상황이면 다른 나라들도 영향받는 건 시간 문제지. 6. 중국인이 미국 농지 샀다고.
트럼프가 땅 팔지 말라고 한 진짜 이유. 요즘 미국이 중국인한테 농지 못 팔게 하려고 난리래. 그냥 반중 정서 때문일까? 아니야, 더 깊어. 첫째, 스파이 우려. 미군 기지 근처 땅에 중국 기업이 땅 샀거든. 둘째, 식량 안보. 농지곡물 전략 무기. 외국이 갖고 있으면 안보 위협이 될 수도 있다는 거야. 트럼프가 중국인 땅 사지 마 하면서 법으로 막겠대. 투자든 땅이든 이젠 안보의 영역이 돼버린 거야. 그만큼 세상이 예민해졌다는 얘기고 외국 자본 규제는 앞으로 더 심해질 수도 있어. 7. Z 폴드 7. 진짜 얇고 가벼워졌다고. 삼성이 드디어 폴더블폰 단점 다 잡았다. 폴더블폰? 멋은 있는데 두껍고 무겁고 불편했잖아. 근데 이번 Z 폴드 7 두께 25% 줄고 무게 10% 감소. 진짜 바형 스마트폰 수준이야. 화면은 더 커졌고 카메라는 2억 화소, AI가 알아서 사진 보정해주고 실시간 번역도 가능. Z 플립은 이제 삼성 덱스까지 지원해서 그냥 노트북처럼 써도 돼. 폴더블폰의 약점이었던 두께, 무게, 성능 다 해결한 셈. 이제 진짜 대중화 각 잡았다. 8. 한국 미국한테 빅딜 던졌다. 트럼프 관세 폭탄에 한국이 제안한 반격 카드. 트럼프가 갑자기 한국의 방위비 10배네 하고 관세 때릴 거야 하는데 한국이 제안한 건 뭐냐면 우리 LNG도 사고 미국에 투자도 하고 조선 협력도 하고 통째로 묶어서 패키지 딜하자. 이게 뭐냐면 우리한테도 이득되게 서로 윈윈 딜하자는 승부수야. 단순히 방어가 아니라 판을 짜겠다는 거지. 앞으로 한미 협상은 감정이 아니라 이익 계산기 돌리는 현실 게임이 될 거야. 구독하게 계속 뉴스 듣자.